앞장서서 가?
네.
갈게.
네, 바로 가시죠.
지금 몇 도 정도 될라나?
오늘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요? 어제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.
어제 35도 막 이러던데? 근데 오늘 소나기 예보가 있더라고?
아, 그래요? 지금 날씨 봐서는 또 아닐 것 같은데.
아, 오늘 지옥불 라이딩 아주 좋아요.
으아!
그래도 지금은 좀 괜찮네?
네, 다행히 좀 구름이 많아서 그런지 햇빛이 안 보이네요. 너무 좋아.
아무리 더워도 이 맛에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쵸. 예.
와, 뜨거운 바람! <laughs> 이게 뭐야, 뜨거운 바람이!
그만 더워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차 없어. 너무 좋아.
여기까지는 차가 없어.
거기까지는요? <laughs> 좀 무서운데요? <laughs>
시내로 들어가거든. 아, 신호.
아따, 씨, 지금 너무 많은데요?
여기 좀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 자, 이렇게 좀 안 막히면서 계속 갔으면 좋겠네. 우리가 지금 가는 데가 아무래도 에버랜드 있는 쪽이거든.
네. 예.
그래서 좀 걱정스럽긴 하더라고.
아, 에버랜드 안 가도 진짜 오래됐다.
그 에버랜드가 동심의 나라잖아. 이제 동심을 잃은 거지, 우리가. <laughs> 에버랜드 가서 즐겁지 않다라면 그거는 이제 동심을 잃은 거야.
즐거? 아, 저 솔직히 가고 싶어요.
순수한 마음이 없는 거야.
저 솔직히 가보고 싶어요.
아, 그래?
옛날 생각으로. 예. 시간도 안 맞고.
근데 그건 동심이 아니라 그냥 너의 추억으로 가는 거고.
그쵸?
<laughs> 이제 우리는 순수함이 없는 거야.
<laughs> <laughs> 옛날에 에어컨 없을 때 진짜 어떻게 지냈을까, 옛날 사람들.
야, 나는 대학교 때까지 집에 에어컨 없었다잉?
이게 한번 에어컨 맛을 봐서 그런가, 사람들.
그래서 그래.
<laughs>
원래 견딜 수 있어. 내가,
좀 어떻게 보면 나약해진 거네요, 사람들이 이제.
그렇지. 원래 세상이 편리해질수록 사람들은 나약해지는 거야.
<laughs>
우리 원래 사람들이 암기력도 굉장히 좋았다고 옛날에 전화번호 다 외우고 그랬잖아.
예. 아, 그쵸, 그쵸.
옛날에 여자친구 전화번호 못 외우면 겁나 헤어지는 각이잖아.
그쵸, 그쵸.
근데 지금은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이걸 외울 생각을 안 하잖아. 바이크도 마찬가지다, 너. 바이크 타면 살 빠진다고 하는 사람들 내가 볼 때는 아니거든. 바이크 타면 살 더 쪄요.
음.
걸어 다니질 않잖아, 바이크 타는 사람들은.
그러니까 3보 이상 바이크.
그렇지. 어딜 가든 바이크를 타잖아.
<laughs> 3보 이상 바이크.
굉장히 편리하지. 편리한 만큼 몸은 점점 건강은 악화된다. 그래서 운동을 해야 돼. <laughs> 이게
이상하다? 분명 내비는 초록색인데 달리지 못하는 거지?
막히는 건 아니거든. 신호가 막히는 거지. 우리 바이크는 어쩔 수 없이 시내를 타야 되는 운명이지 않니? 자동차 전용 도로도 안 되고. 신호 좀 없이 가봅시다.
달려봅시다.
여기 신호 좀 없나가 아니네. 저기 또 있네. 아, 진짜. 뜨거워.
이 그늘만 들어도 시원한데.
이 망할 놈의 겨울에는 그늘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여름에는 왜 이렇게 그늘이 없는 것 같아.
<laughs>
아, 진짜. 그래도 이렇게 엄청 힘들게 목적지에 도착하고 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먹으면은
아,
그게 제일 맛있어.
그쵸.
어디서 먹어도 맛있어.
그게 바로 지상 낙원이에요.
그렇지. 그 짧은 1분을 느끼기 위해서 바이크를 타는 게 참 미련한 사람들이지. <laughs>
건강에 좋지도 않은 것 같아요. 뜨거운 날에 햇빛 이빨 받지, 자외선 이빨 받지, 겨울에 찬바람 맞으면서 몸에 안 좋지.
그렇지만 이제 정신 건강은 좋아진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이게 사람의 모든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인데, 이거 타는 순간 스트레스는 좀 이렇게 풀리면서 정신 건강이 좋아진다 생각하고, 타기에는 지금 너무 힘들다.
네, 그죠.
<laughs> 시원하다. 야, 잠깐 서 있다가 그래도 달리니까 시원하다.
저.
이?
네, 와, 살겠다.
어딘 다 왔습니다.
네, 다 왔어요. 없나 보네요, 그래도.
아무도 없네.
<laughs> 저희만 왔나 보네요.
이게 어디다 뭐 바이크를 세워둘 만한 데가.
We flow together like an ocean.
응, 들어와. 어우, 시원하다.
근데 시원하긴 하다, 비 오니까.
아, 그럼요.
덥진 않아서 더 좋은 건가 지금?
어차피 땀에 젖으나 비에 젖으나 시원하게 젖는 게 낫지.
다 젖을 생각하고 오시면 됩니다. 그냥 마음을 내려놓으세요.
전부 다 레인 모드로 논 거야?
아니요?
레인 모드 활용을 해야지. 이럴 때.
아, 그런가요? 그 레인 모드를 하면 뭐가 틀려져요?
몰라, 있으니까 하는 거지.
<laughs>
으아!
랄프가 진짜 집에 가면 진짜 한 소리 할 것 같다. 그지 새끼 마냥 돌아다닌다고.
감소.
아, 따거.
따갑죠? 피부 마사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, 뭐. 형님, 저 등 많이 비겼나요?
예.
돈 주고 흠뻑쇼도 가는데 뭐.
그럼요.
아, 이 나이에 흠뻑쇼도 하고 얼마나 좋아.
네, 이런 식으로 수영장 대신 경험하는 거죠, 뭐.
바이크를 타면은 흠뻑쇼도 즐길 수 있다.
수박만 까먹으면 그냥 딱 그냥 뭐 계곡이네, 계곡이야. 아유.
아, 되게 마셔
비가 오니까 더 진정한 라이더가 된 것 같아.
아, 좋다. 시원해서.
시원하긴 합니다.
아, 그럼요. 가을이죠, 가을.
아, 감기 걸리겠네요.
Autumn입니다. 그럼요.
미끄러워.
조심하십시오. 자, 조심하세요.
네.
<laughs> 그러니까 엄청 위태위태해 보여. 다리도 안 닿아가지고.
아, 다리 닿는다고요. <laughs> 다리 잘 닿아요.
근데 아까 올 때 더운 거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.
아, 달릴만 하죠. 지금 뭐 거의.
아까 진짜 올 때 너무 힘들었거든.
네. 날씨는 거의 뭐 10월입니다. 10월.
아, 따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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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.
조금 춥죠? 네.
우리 몸의 경혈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빗방울이 몸에 부딪혀가지고
<laughs> 뭐를 정확히 맞췄다고요?
몸의 경혈을 정확하게
뭐라고요?
야, 이거는 열림에서 나오는 개그죠? <laughs> 뭐라고요? 경렬?
아,
빗방울이 경혈을 따다다닥 쳐가지고 집에 도착하면 상쾌해질 거야.
아, 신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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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.
빨리 결혼 가보세요, 형님.
네, 보입니다.
바뀌면 가, 바뀌면.
아, 알고 있습니다.
아, 찔끔찔끔 자꾸만 앞으로 가지 말고.
건널 때는? 네. 네. 지금 제가 굉장히 언덕에 있거든요. 그래서 불안해서 그래요, 내가. <laughs> 내가 지금
저 여기서 빠집니다. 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오른쪽 합류. 네.